1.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업데이트 안내해드리기 전에 gta6 출시 관련된 기사 몇 가지 전달해드릴게요. 첫 번째, 락스타 모기업 테이크2 인터랙티브에서 작년 10월 29일 NPC 내비게이션에 초점을 맞춘 게임 환경에서 가상 탐색을 위한 시스템 및 방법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두 번째, 테이크2 인터랙티브의 마케팅 비용 중 2023년에서 2024년에 급격히 증가합니다. 약 8,900만 달러를 지출할 예정이고 이는 곧 신작 발표와 연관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통 신작 게임 출시 2년 전부터 트레일러를 공개하니 2021년 연말에서 2022년 사이 gta6 트레일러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그럼 2월 18일부터 2월 25일까지 진행하는 2월 3주차 gta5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먼저 워스톡 할인 품목입니다. 쓰러스터 50% 할인, 침입과 설득 탱크 50% 할인, 램프 버기 50% 할인, RO86 알코노스트 25% 할인, 총 4가지 품목 최대 50%까지 한 주간 할인합니다. 신규 이동수단 베루스가 워스톡에 새롭게 입고되었습니다. 2인승 4륜 오프로드 전용 차량인데요. 이번 주 무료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할인 품목입니다. 베네팩터 BR8 40% 할인, 프로젠 PR4 40% 할인, D클래스 DR1 40% 할인, 오셀럿 R88 40% 할인, 그로티 이탈리 RSX 25% 할인, 총 5가지 품목 최대 40%까지 한 주간 할인합니다. F1 레이싱 차량이 총 4대가 있는데요. 모두 할인하는 건 처음 보네요. 아직 F1 차량이 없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스포츠카 0.1 티어 이탈리 RSX도 할인을 진행합니다. 디자인, 성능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끝판왕 스포츠카입니다. 구입 강력 추천드립니다. 슈퍼오토즈 할인 품목입니다. RC 밴디토 한 가지 품목 50% 할인을 진행합니다. RC카 타임 트라이얼을 위해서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이동수단입니다. 부동산 할인 소식입니다. 클럽하우스 50% 할인을 진행합니다. 모터사이클 설립으로 바이크류 소환 시 반드시 필요한 부동산이고요. 리노베이션은 할인 품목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구매 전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레나 작업실 50% 할인, 카지노 펜트하우스 50% 할인, 모두 리노베이션은 제외입니다. 오랜만에 바이커 사업장이 할인을 합니다. 50% 할인 적용되는데 가격이 제일 저렴한 곳으로 구입하셔도 사업장끼리의 동선이 좋기 때문에 굳이 비싼 곳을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 주 엘리타스, 복티즈, 베니즈, 아레나원은 할인 품목이 없습니다. 달러 경험치 이벤트 안내드릴게요. 상호작용 메뉴에 시큐어 에이전시, 바이커 두목, 조직원 고용 시 경호원과 직원에게 주는 급여가 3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락스타 작업 임무 탭에 있는 연락책 관련 미션 달러와 경험치 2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아직 초보분이신 분들은요, 시모노믹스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픈휠 레이스 관련 모든 임무 마찬가지로 달러 경험치 2배 이벤트가 적용됩니다. 바이커 사업장 재고 판매 시 달러 경험치 2배입니다. 모아놨던 사업장 물품들 정리하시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빡 렙업의 끝판왕 환각 선인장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습격 한 판에 3000RP를 주는데요. 2분도 안 걸리는 선인장 하나를 먹게 되면 5000RP를 줍니다. 방탄복 최대 개수는 1랭크에 1개, 15랭크마다 추가로 1개씩 늘어서 135랭크 때 10개까지 구입이 가능하고 체력 또한 20랭크마다 늘어서 100랭크 때 최고 체력을 찍을 수 있을 만큼 아직 135랭크 이전이신 분들은요, 이번 환각 선인장으로 쉽게 경험치 얻으셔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마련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카지노 럭키힐 최고 보상이 도미네이터 GTS에서 오버플러드 타이런트로 변경되었습니다. 룰렛이 가능하신 분들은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일반 타임 트라이얼, 레이튼 협곡, RC카 타임 트라이얼, 건설 현장 2입니다. 이번 주 접속 로그인 보상 딩카 티셔츠입니다. 프라임 게이밍 보상 안내 도와드릴게요. 코사트카 음파 탐지기 무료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 접속 보상은 20만 달러입니다. 바그너 80% 할인가 30만 7천 달러로 구입이 가능하시고 로켓 볼틱 70% 할인가 86만 4천 달러, 두 가지 품목 프라임 전용으로 할인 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토요일 오후 3시 대규모 시청자 참여 예정입니다. F1 그랑프리 대회, 스턴트 레이스, 나이트 샤크를 잡아라, 낙하산 늑대 펴기 대회 등 다양한 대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우승자에게는 기프티콘 세트를 증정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둠바TV 공식 디스코드 채널로 방문해주세요. 영상 더보기란에 디스코드 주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